비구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수도권 지방부터 비가 오고 있는데요. 서해상에서 호우구름대가 들어오면서 차츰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집중호우 시기를 보시면요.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밤 사이 강하게 쏟아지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는 충남과 호남 지방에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씩 퍼붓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경기 북부와 충남 서해안, 호남 지방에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내륙에 최고 팔십 이상, 서울에서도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습니다. 오늘 서해안에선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해안가에서 너울성 파도도 밀려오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 대전 이십구 도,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 수도권을 시작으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모레 또 남부지방에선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